옛날처럼 옛날처럼.
자, 자.
자!
텐션 폼 미쳤다.
설레가지고.
아.
네, 설레가지고. 우리 물어볼 거 많잖아요. 빨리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왜 밖에서 노크를 해야지 여기 안에서 노크를 해?
아, 이제 해야 될 것만 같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선배님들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예.
얼른 앉아.
선배님, 한 번만 이렇게 걸쳐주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과장을.
좀 작은데.
어, 선배님 두 분 씨씨 같으세요.
어, 근데 진짜 왜 오늘 왜 두 분이서 함께?
그러니까.
진짜 씨씨 아니야?
그렇지 않고요.
저희는 이제 컴퍼니 커플.
어?
저희 회사 이제 같이 계약된 사이, 비즈니스 사이.
아.
짜잔!
아니, 이게 언제적이야?
야, 이거
한 칠, 육, 칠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이때보다 몇 킬로 찌신 거죠?
학생이죠.
좀 할 말이 좀 있어요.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수원 모던 K.
어, 네네.
네, 저 학생일 때 거기 강의하러 오셔가지고 노래도 하시고 저는 진짜 막 꿈만 같았어요.
어, 진짜요? 정말?
와, 이러고.
어, 진짜 거기에 있었던 학생이라고?
네, 저 이제 형규 형님 같이 하셔가지고.
와.
아, 계속 그렇게 연결고리 어떻게 찾으면 저도 원래 코어 연습생이었거든요.
아, 진짜인가요?
아니, 근데 두 분은 그러면 이번, 이번에 같이 이제 활동하시게 된 거잖아요. 약간 약간 남녀가 이렇게 <clears throat> 같이 한 공간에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정분도 쌓이고 이럴 수, 이런 게 있는
정분 났다는 표현을.
그런 건 그런 포인트들은 혹시 없었, 없었는지.
아, 그 그런 포인트들은 이제 뭐 서로 그런 얘기는 안 했지만 그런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그런 포인트들이 있고 그리고 저는 아니 그게 약간
어? 어?
어?
<laughs> 잠깐만. 그 노래를 남녀가 듀엣을 한다면 사랑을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그 작품이 나온다고 항상 생각을 해와서 연지 씨를 항상 관찰하고 어떤 사람인가 내가
시너지가.
무서운데?
인간적으로 좀
무서워.
선배님 근데 수습 어떻게 하시려고 여기까지?
아니 되게 좋은 얘긴데 이거?
아니 근데 관찰하고 막 또 관찰하고 계속 막 보고 있고.
예. 어, 눈 진짜 크시다.
그런 애정해야 되고 그런 거는 저도 맞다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찾아낸 서로의 매력 한 가지씩.
오빠는
벌써 되게 좋아하시는데?
아니.
어, 좋아하신데.
오빠가 저를 보고 좀 웃겨하는 거예요. 근데 저를 웃겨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음.
저도 또 기분이 또 좋은 거예요. 아, 내가 또 웃길 수 있는 게 있구나. <laughs> 오빠도 조근조근 말을 되게 잘 하시거든요. 그 안에 되게 웃기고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저, 네. 근데 죄송한데 두 분 다 계속 서로 웃기다고 하시는데 어떤 포인트가 계속 그 웃기고 우리도 느끼고 싶어가지고.
네, 우리 선배님들 과거의 성적표를 한번.
네. 인싸력.
인싸.
자.
아.
아.
아, 저는
인싸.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싸력.
이게 어떻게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인싸랑 완전 거리가 멀어요.
아.
어,
아웃사이더예요, 완전.
아, 그래요?
진짜요? 아, 근데 나는 분위기가 좀
그렇지 않은데.
그렇지, 그렇지.
느껴지는데. 난 되게 친, 친근해.
약간 있는데, 그쵸? 어.
저도 은광 씨 되게 친근해요.
그럼 두 분 나가시죠.
왜냐면은 저랑 이게 뭐랄까 좀 결이 비슷해요. 노래하는 결 이런 게 했었어요, 저
아.
노, 노래하는 거 들, 들어보셨어요?
혼자. 아니 많이 들어봤죠, 당연히.
와!
아니 왜 그러지?
아, 영광입니다. 영광이에요, 진짜. 제가. 어?
A, A 플러스.
A 플러스!
그러니까.
네.
아니 저희가 이게 인싸력이 A 플러스가 나온 이유가 이게 각종 결혼식이나 행사에서 어, 어떤 포인트에서 혹시 웃기셨는지 어 너무 무서워요 선배님.
아 제가 그냥 재밌어서 웃은 거예요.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섭외 일 순위라고 또 해가지고 지인들.
지인들 결혼식 많이 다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인싸인데?
저는 그냥 혼자 있는 걸 좋아해갖고 잘 안 만나는 편이어가지고 지인은 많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근데 결혼한다고 하면 또 가서 축하해
아.
어. 예, 그리고 저는 누가 저한테 축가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면 저는 그 마음이 너무 예, 예뻐가지고 십 년 만에 연락이 와서 결혼식 축가를 해달라고 하는 사람을 보고
주시는구나. 네. 좀 싸가지 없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십 년 만에 연락해서 저한테 축가를 해달라고 할 정도로 내가 축가를 해줬으면 좋겠구나. 그래서 제가 결혼식이 되게 많아요.
사람이 좋다라는 프로에 되게 잘 마시실 거예요.
음. 다큐에.
다큐 사람이 좋다. 결혼식 이제 또 자.
아, 그, 그럼 혹시 결혼식 그렇게 많이 다녀보셨는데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지금 떠오르는 게 신랑님이 너무 많이 우셔가지고 저, 제가 노래를 하는데 도대체 왜 울까?
오, 진짜요?
<laughs> 제가 그 당시에 불렀던 곡이 이제 한동근 씨 뭐 그대라는 새치 뭐 이런 거 불렀는데 항상 신랑님을 쳐다보고 부르거든요.
아.
그 신부님을 쳐다보면 저도 좀 아이 성향이 있, 있으니까 신랑님만 쳐다보니까 신랑님하고 저랑 이제 그때 음악으로 교감이 좀 된 거예요.
아. 아, 이거 되게 좀, 아, 이게 좀, 아, 웃기다.
네. 그래서 너무 우시더라고요.
자, 작년에 이제 보시면 강남역, 건대입구, 수원 인계동, 광주 충장로 등에서 버스킹 사실 핫플이란 곳들이에요. 버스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인싸력이 없으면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인사 맞아, 없으면 못해요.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죠.
네.
인싸였으면 버스킹에서 막 더 아마 난리 쳤을 거예요. 근데 인싸 되고 싶다. 오늘부터 인싸하면 안 돼요?
하세요.
네, 그럼 다음 성적 보겠습니다.
다음 성적.
네, 이거 띄면 되죠.
네.
네.
소화력.
소화력.
이건 뭐 음식 소화력인가요?
많이 아, 지금 많이 좋아지셨어, 소화력이.
저도 지금 그, 생, 그 생각했어요. 음식 소화력.
에이.
A, A.
어, 뭘까요?
뭘까?
데뷔 후에 어, 노래방 차트 일 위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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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지금 처음으로 달성했다고 합니다. 심을 리메이크해서 완벽 소화를 했죠. 축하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근데 그 많은 곡 중에서 왜 이 곡을 또 리메이크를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그 학창 시절에 이제 부르고 다녔던 곡들인데 사실 이제 리메이크를 하자는 얘기를 들었고 심 들었을 때 무조건 하겠다 이거는. 예.
아,
어떤 컨디션이건 무조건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 딱 리메이크 딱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사랑하니까 이거 딱 들었을 때 끝났구나.
아,
너무 잘 됐다고 마음으로 엄청 응원하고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하네요.
그럼 또 이따.
어, 티다, 티.
영혼을 담아서 얘기한 거예요.
<laughs>
이 기회를 통해서 얀 선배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주시죠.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선배님의 곡으로 어, 많은 사랑을 감사하게도 받았던 디셈버의 디케이입니다. 어, 너무 음, 감사하고요. 꼭 인사 제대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영상 편지가 나갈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아, 꼭 내보내주세요.
죄송합니다. 왜냐면, 왜냐면 웃음 포인트가 없었어가지고 선배님.
어.
끝나고 에! 이런 거라도 했으면 나갔을 텐데. <laughs>
아, 근데 아니요. 따로 딸 수 있어요. 따로 딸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지금 이제 따로 딸 수가 있어요.
어떤 걸 하라고요?
이게 에! 이런 거.
아, 가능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얀, 심, 디케이, 심.
네. 네.
한 소절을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하면 되나요?
네.
네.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 다 얘기를 해주길 바래. 날 기다리고 있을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또 디케이 선배님 한번 봤다면 다음으로 김연지 선배님 또 차례가 왔습니다.
파헤쳐봤다면. 네. 이제
네, 검사 전에 선배님 노래도 사실 피할 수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남자분들의 노래방을 담당하셨다면 여기는 이제 여자.
우리 또 여자들의 노래방 무조건!
사랑의 인사 한 소절 일단 불러드려볼게요. 네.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아,
오!
네.
약간 요런.
이 노래는 사실 이제 또 요즘에 new 버전이 나왔어요.
어떻게 라이브로 들려드리는 건데 오늘?
어, 라이브로 그럼 들려드리면 되나요?
어? 아, 오늘 지금 라이브 미친 사랑의 노래 라이브 보고 오시죠.
어떻게 널 잊니 어떻게 지우니 아파도. 저에 대해서 뭐가 나올까?
네, 첫 번째 과감함.
과감함. 제가요?
어머나!
과감함?
어, 짜잔.
어? A 플러스?
A 플러스 심지어. 네.
제가 왜 과감할까요?
이게 이유가 있어요.
위험하지 않아.
가수가 되고 싶다고 고등학교 때 다짜고짜 교장 선생님을 찾아가셨다고.
음.
오.
이거 어떻게 아셨지? <laughs> 되게 오디션을 막 보게 됐어요.
우와.
네.
그러고서는 이제 발탁이 된 거예요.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렸더니 안 된다, 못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수업을 못 나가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교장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오.
진짜 제가 무슨 용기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시간 동안 그 앞에서 기다려서 교장 선생님을 만났어요. 뭐 사인해 주셔야 된다. 그랬더니 너무 웃으시면서
어.
어.
그래? 여기서 한 소절만 네가 불러봐.
우와, 뭐야?
여기서 한 소절을 불러서 검증이 되면 내가 널 나가게 해줄게.
어머나.
그러면 앞을 보고 하기는 너무 쑥스러우니 제가 벽 보고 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래 해봐. 그래서 벽을 보고 불렀어요. 그 대신
근데 그때 한 소절 네, 벽 보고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혹시? 네, 저희도.
진짜 한 소절밖에 생각이 안 끝난 게 아니야 처음처럼.
저희도.
합격! 합격! 자, 우리 선배님은 노래가 끝이 아닙니다. 뮤지컬에 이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아,
가요 무대랑 또 뮤지컬 무대랑 다른데 혹시 그래서 실수하신 거나 이런 것도 있으실까요?
실수를 아- 안 하려고 되게 노력하는 편인데
잠시만요. 왜 계속 웃음을 참고 계시는 거죠?
제가 뮤지컬 할 때 실수했던 게 생각나가지고 이제 전체 관람가였을 거예요, 제 기억에.
아,
네네네.
네네네.
약간 골반을 돌리면서 봉을 잡고 춤을 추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약간 심취한 나머지 제가 골반 돌리면서 벨트를 풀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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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헐, 헐.
야, 우리 아가들 눈 가려!
그게
그러면 뮤지컬을 못 하시는 거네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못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짜잔.
어? 네, 청소년 댄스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이력이.
네네.
오, 어?
와, 댄스 브레이크를?
어, 선배님 잘하시는데요?
그냥 밤새 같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A 플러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어, 요거는 그러면 객관적으로
아니에요.
네, 예, 예.
어, 우리 DK 선배님께서 지금 춤을 보셨으니까 한번.
아, 전 딱, 딱 나왔습니다.
어, 어.
A, A뿔.
뻔하게 혹시 어,
아, 에이플.
아니야.
뻔하게 해주셨네요. 예.
<laughs> 아니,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 좀 정적으로 재미없게 했나 싶.
아, 그, 아니요. 그럼 다시 해주실래요?
전 너무
<laughs> 그러면 다시, 네.
자, 지금부터 노래 감상하러.
혼자 왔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두 분은 혼자 안 오시고 두 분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절절해. 그러니까 둘이 왔어요.
예.
네, 둘이 왔어요. 또 셋이 돼서 나갈 수도 있고 우리가.
예?
아유.
무슨 소리시죠?
<laughs> 무슨 말?
저 죄송한데 무슨 개소리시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셋이 팀이 돼서 나갈 수도 있고 넷이 팀이 돼서 나갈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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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넷이 될 수도 있고,
아.
그러니까 그 뜻이죠.
네, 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내 눈물을 신경 쓰지 말아요. 그 사람은 날 많이.